대흉근, 아니 대능형근, 소능형근, 능형근이야. Rhomboid muscle. 제가 아까 이런 그림을 하나 다시 한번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어요. 요 영상을 보게 되면, 요 스크린을 보게 되면요. 일부러 요 cadaver에서 지방을 뜯어내고 그 다음에 컷 피부 지방 없애고 나서 대흉근이 보이죠? 대흉근 밑에 보여주는 게 여기 지금 전거근이 보여요. 전거근. 전거가 뭐냐면 톱니라는 뜻이에요. 톱니. 톱니라는 뜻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은 뼈에 붙어 있어요. 근데 대흉근을요 칼로 이렇게 뜯어가지고 슉 다 열었어요. 열었더니 여기 소흉근이 보여요. 안에. Pectoralis minor, pectoralis major. 자, 보이죠? 소흉근. 자, 근데 전거근은 보이고 있어요. 그럼 여기는 무슨 근육이에요? 외복사근. 외복사근이에요. 외복사근. 요게 외복사근이고 전거근이고 요거를 봤어요. 자, 소흉근이고 그리고 요 cadaver를 뒤집었어 이제. 이거 또 그러죠. 교수님, 전거근은 원래 연두색이에요? 색깔 입힌 거라고. 구분이 안 돼서. 진짜 여러분들 cadaver를 보게 되면 이거 구분이 안 돼요. 어디까지가 전거근이고 어디까지가 외복사근인지 여러분들 보면 잘 모른다고요. 그래서 일부러다가 연두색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전거근, 대흉근, 대흉근을 열었더니 소흉근. 여러분들 이거 입체적으로 공부를 안 해서 이거 잘 몰라요. 그래서 요거를 cadaver를 엎드려 놨더니 요 연두색이 연결되죠. 요거에서 특징은 얘 뼈를 뺀 거야. 어깨뼈를. 어깨뼈를 뺐더니 요게 뭐예요? 능형근. 능형근하고 전거근하고 외복사근하고 아까 처음 첫 시간에 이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오, 진짜 눈으로 보니까 이게 연결되는구나. 눈으로 보이는 거죠. 전거근, 능형근, 오, 외복사근. 다시 앞쪽으로 하면 저 뒤쪽에서 능형근, 전거근, 외복사근 쭉 연결되는구나. 자, 그러면 대흉근 위에 여자들의 유방이 저 위에 있어요. 그래서 유방암 수술을 하시거나 질환에 의해서 유방을 절제하신 분들은 인공적인 유방은 어디다 집어넣냐면 요 대흉근 밑에다 집어넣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원래 여기 위에 있어야 될 게 근육 밑으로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쓸데없이 통증이 오겠죠. 주변에. 아프겠죠. 불편하겠죠. 그래서 이 인공유방을 누는 게 너무 고통스러워서 요즘은 어떻게 했냐면 집어넣지 않고 복직근을 잘라서 말아서 복직근으로 유방을 만들어요. 유튜브에 실기 수업 시간에 그렇게 수술한 사람이 왔어요. 유방암 수술을 해서 복직근으로 유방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했던 분이 영상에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아마 팔이 안 올라갔나? 몸이 뒤로 안 제껴졌나요? 제가 배를 풀었더니 풀렸던 영상이 있을 거예요. 보셨어요? 잘 보세요. 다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 계속 틀어놓고 보셔야 돼요. 300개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계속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에서 외울 때까지 보셔야 된다고요. 그거 교육비로 따지면요 몇 억짜리예요. 여러분들 그거 유튜브에 올려줬지만 누가 유튜브에 다 오픈합니까? 저 다 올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고 혼자 공부해도 돈 번다고. 자, 보세요. 그랬죠? 자, 그러면은 제가 능형근이라는 근육은 우리가 문을 열 때 작동하는 근육이에요. 그럼 치료적으로는 언제 걔가 연관이 되냐면, 자, 여기에 다시 엎드려 볼게요. 자, 여기 승모근이 있었고 여기 능형근이잖아요. 능형근을 다시 뜯으면 그 안에 상후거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층층이. 자, 피부, 지방, 승모근, 능형근, 상후거근. 이 뼈 등 쪽에 안쪽에서 오는 요 증상. 우리는 그 증상을 고황통이라고 해요. 고황통. 그 한방에서는 고황의 병은 깊고도 깊어라라고 얘기를 하지만 저 고황의 증상은 거의 심장 쪽에, 그러니까 거기 흉추 3번은 폐, 4번은 심포, 5번은 심장이잖아요. 배수혈적으로. 그래서 저 능형근 나에서 오는 증상은 심장 쪽의 증상이 겉으로 드러나는 포인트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공부하면 이렇게 전거근을 표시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피부 위에다가 그림 그리는 맨날 근육학을 하게 되면 진짜 근육학을 못한다는 거예요. 사람 치료하는 패턴에서 이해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공부해서 전거근이야 라고 얘기하면 어떡할 거냐고요. 눈으로 한번 보세요. 아, 전거근 외복사근하고 붙어있네. 아, 전거근 뒤로 돌아가니까 능형근하고 하나 근육이네. 이제 눈으로 확인된 거잖아요. 이거를요, 좀 입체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뻔한 얘기예요. 그래? 이거 100번 들으면 저것도 공부해 라고 얘기하면 오늘 아마 처음 본 사람도 있을걸요? 그죠? 아니, 머릿속으로 처음 이해가 되신 분이 있을까요, 여기에? 아, 대흉근 밑에 소흉근, 아, 전거근, 아, 능형근, 아, 외복사근. 솔직히 얘기해요. 오늘 처음 보신 분. 그거 봐요. 그랬는데 샵에서는 절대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모르는 척 안 하잖아. 고객이 막 물어봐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려운 말로 막 얘기해요. 그죠? 저도 옛날에 고객이 물어보면 일단 어려운 의학용어로 써요. 고객은 못 알아듣고도 아 해요.
제가 우리 백억쇼 멤버들 데리고 강의하면서 시키죠. 그러면 뭐라 했잖아요? 교수님, 제가요 샵에서는 말을 참 잘하는데 교수님 앞에 나가면 말이 안 나와요. 왜? 거짓말을 못하니까. 나한테 거짓말하면 들키니까 샵에서는 환자들한테, 고객들한테 막 있는 대로 거짓말해도 고객은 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저한테는 거짓말을 못하니까 여기만 나오면 못해요. 그죠, 순주씨? 예, 오늘 순주씨는 유튜브를 타고 전 세계에 이름이 나갔습니다. 네. 자, 이거 보시면 돼, 그래요. 자, 요의 근육은 아까 얘기했듯이 으쓱으쓱 근육이에요. Levator scapulae. 고개가 안 돌아갈 때 잡아주는 근육. 경추 5번, 견갑 배신경, 견갑 거근, 능형근과 더불어서 견갑 배신경 지배 넘어가고 쭉쭉쭉. 요 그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좀 전에 보여줬지만 승모근이다. 승모근을 뜯었더니 능형근이 보인다. 두판상근이 보이네. 견갑 거근이 보이네. 극상근이 보이네. 극하근이 보이네. 보이죠? 그러면 저렇게 요 안에 요렇게 보이는 근육들을 우리는 심층이라 얘기한다. 요렇게 보이는 승모근은 우리는 천층이라 부른다. 모든 근육의 대부분의 증상은 천층이 아니라 심층에서 온다. 그러면 나는 고객 관리할 때 힘의 강도를 어떻게 줘야 되겠다? 천층에서 심층까지는 들어가게 해줘야 되겠다. 아니면 심층에다가 대놓고 동작을 줘서 그 부분에 자극을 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승모근도 아까 생각했던 거 이제 넘어가 줄게요. 재밌는 근육이 또 뭐가 있냐면요. 얘예요, 얘. 아까 봤죠? 대흉근. 제가 이거를 주장을 하면서 참 공격당할지도 모르겠다고 유튜브에다 다 공개했잖아요. 무릎 치료하는 거 번호, 어깨, 그 다음에 유두 위에 새치, 유두의 가운데는 전중, 단중, 명치는 거골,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다 아는데 여기다가 고객의 손을 대서 새치 위자리를 누르면 목이 풀려요. 근데 누르면 너무 아픈데 했더니 고개가 쑥쑥쑥쑥 돌아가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잘 보세요. 제가 언급을 했어요. 아까 근육은 빨간색입니다. 근육과 뼈가 연결한 거를 tendon 또는 건이라고 합니다. 거기는 하얀색입니다. 했죠? 잘 보세요. 빨간색이고 하얀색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 쇄골뼈예요. 쇄골뼈. 쇄골뼈인데 저 쇄골뼈가요, 이렇게 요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 손으로 보면 이렇게 옆날로. 근데 얘가 만약에 요쪽 쇄골뼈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돌아가면 이 뼈가 돌아가면 이 근육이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럼 여기 있어야 될 유방이 이리로 내려가겠죠. 그죠? 자, 이제 이게 체형상에 피부샵에서 많이 있는 일인데 관리할 때도 여자분들이 옵니다. 원장님, 제가 체형이 틀어졌어요. 유방이 한쪽이 내려갔어요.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아, 네 하고 너무나 쉽게 내려간 유방을 때립니다. 그러면 얘는 내려와서 맞아서 더 부어서 더 내려가요. 얘가 문제가 아니라고 그랬죠. 뭐예요? 쇄골뼈가 돌아가면 이쪽에 대흉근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대흉근 위에 있는 유방도 밑으로 내려가더라. 그러면은 체형 쪽으로 유방 관리는 어디 근육을 풀어주고 어디 뼈를 받냐면 대흉근하고 쇄골뼈를 원래 각도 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풀어주셔야 돼요. 그럼 대흉근을 풀어줘야 되는데 대흉근은 세 개예요. 세 개로 나눠져요. 흉골지, 쇄골지, 늑골지. 그래서 하나하나를 풀어줘서 이 쇄골뼈가 돌아갈 수 있으려면 결국 가장 크게 중심을 주는 게 이 팔이에요. 상완골. 그래서 이 쇄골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어디냐면 상완골뼈가 이 뼈가 움직이면 쇄골뼈의 각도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고 돈다는 거죠. 그래서 쇄골뼈에 영향을 주는 대흉근, 대흉근에 가장 영향을 주는 것은 이 어깨, 팔, 상완골, 뼈. 그러면 오십견이 오고 팔이 와도 문제가 생겨도 이 대흉근이라는 근육이 영향을 한다. 그래서 어깨가 안 올라가도 대흉근을 풀어야 되는구나 라고 나와요. 왜? 근육이 여기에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대흉근, 이 근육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다. 어떻게? 어깨에도 영향을 준다, 쇄골뼈에도 영향을 준다, 여자들의 체형상에서 영향을 준다, 또 유방관리 시 유방암에 걸려서 절제가 되신 분들은 요 틈으로 들어가서 인공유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 외형적, 통증적으로 오게 돼서 문제가 되는 곳이다. 그래서 체형상 여자들의 미적 아름다움에 되게 많은 생각을 해야 될 것이 대흉근이고, 대흉근은 쇄골의 위치에 영향을 주고 여기에 가장 크게 지렛대에 영향을 주는 게 뭐라고? 상완골이에요. 뼈라고요. 요거 여러분들이 하나, 둘, 세 개의 연관관계를 잘 생각하시면 상체의 체형 관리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요거 자, 대흉근. 그리고 얘기했듯이 요 라인, 자, 인맥 라인입니다. 그러나 이 명치 거궐이라는 내가 거하게 쏠게 라는 크다는 뜻이잖아요. 궐, 큰 궁궐이라는 이 거궐, 심장의 모혈이고 심포의 모혈인 단중 또는 전중, 이 두 개를 잡고 이렇게 움직이면 경락학적 심장 마사지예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명치하고 여기 누르면, 그리고 유두위에서 세치위에는 목을 움직여주는 하나의 기랑 포인트라 그랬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를 따뜻하게 풀어줘야 돼요. 여기는 보세요.
여기는 따뜻한 곳, 여기는 차가운 곳, 온도가 좀 떨어지니까 여기를 따뜻하게 풀어주면 여기 수기하다 보면요 이런 느낌이 와요. 뭔가 동글동글하고 이런 지방 같은 게 이 카데바 보게 되면요 지방이 큰 지방이 있고 큰 덩어리가 있는데 조그맣게 좁쌀 같은 게 몽글몽글몽글하게 맺혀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런 거는 수기할 때는요 이렇게 만지다 보면 뽀그작 뽀그작 거려요. 이렇게 제가 풀다 보면 얘는 깨야 돼요. 걔를 깨서 녹여서 풀어줘야지 목이나 어깨의 움직임이 풀리기 때문에 이 흉골 라인은요 옆으로 넣어서 그 걸리는 거를 손으로 하나씩 자근자근 자근자근 다 깨줘야지 고개하고 어깨가 편해요. 여길 수기요법 할 때 손으로 비비든 온열로, 제가 이제 온열기로 여기 하잖아요. 이렇게 온열기로 여기를 따뜻하게 해서 쫙 풀어주면 고개하고 어깨가 움직이죠. 자, 고객이 오셨어요. 원장님, 제가 고개가 잘 안 돌아가요. 숨이 잘 크게 안 쉬어져요. 나는 왜 횡격막, 여기가 탁탁 걸려가지고 소화가 안 되죠? 저는 위장이 그대로 멈춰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장이 잘 안 움직여요. 숨이 잘 크게 안 쉬어져요. 이게 전부 다 뭐냐면은 횡격막인데 횡격막에 영향이 주는 게 경추라 그랬죠. 제가 3번하고 5번 여기에 영향을 주는 게 이 포인트라고 해서 여기를 따뜻하게 풀어서 계속 올려줘야지 목이 움직인다고요. 여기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 어떻게 관리? 온열 관리. 쇄골뼈는 어디 풀어야 된다? 저 라인 풀어주고 어디로 관리한다? 팔의 움직임, 상완골의 움직임으로 이 각도를 잡아줘야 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한테 제가 얘기합니다. 이쪽을 찍어줄 수 없는 이유는 영상으로 공개할 수 없는 사진이기 때문에 그렇지 치사하게 안 보여준다는 거는 아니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도 많은 댓글에 시달려서 한 번씩 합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소흉근. 참 재밌는 근육 중에 아까 대흉근을 열었더니 소흉근이 보였죠. 이렇게 보니까 되게 쉽게 보이죠. 그죠? 자, 요 그림 하나, 요 그림하고 아까 그림 한번 다시 볼까요? 쭉 다시 갔다 와야 돼. 한참 가야 돼, 한참. 어디까지 갔어, 대흉근? 지났어요?
예.
언제 지났어요? 자, 어디에 있나? 얘요? 맞죠? 그러면 얘가 소흉근이에요. 여기에 붙어있는 자리가 어디냐면요, 여기가 오구돌기 또는 오회돌기, 요 자리. 까마귀호 주둥이구, 까마귀 주둥이처럼 생겼다 해서 오구돌기예요. 요 자리가 요거 튀어나온 거 있죠, 여기요? 어깨 툭 튀어나온 거. 근데 자, 실제 진짜 카데바로서 봐봐요. 오구돌기가 어떻게 보이죠? 소흉근이 그렇게 보였는데 그림은 어떻게 그려졌나 보세요.
그림은 이렇게 이쁘게 그려졌죠. 진짜 카레반 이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오구돌기예요. Coracoid process. 오훼돌기, 오구돌기. 자, 여기서 연결해서 늑골에 붙었어요. 이게 뭐예요? 소흉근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쇄골하근이 붙어있고 상완신경이 요 밑으로 해서 요 틈으로 팔로 내려가는데 여기가 압박이 되면 팔이 저려요. 제가 아까 그 얘기했어요. 팔이 저려요, 원장님. 목 디스크 아닌가요? 들어서 저린 게 없어지면 사각근, 내려서 뒤로 빼서 없어지면 소흉근, 올려도 저리고 내려도 저리면 목 디스크. 자, 여기서 압박이 되면 팔이 저리다고요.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나이가 들면 참 안타까운 것도 저도 나이가 들수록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기능이 떨어지는구나. 어? 기능이 떨어지는구나. 근데 근육도 짧아져요. 오그라든단 말이에요. 키도 줄잖아요. 근데 애기들 때는요, 뼈가 막 자라요. 근데 근육하고 인대가 못 쫓아가니까 막 무릎이 아프다 그래, 애들이. 엄마 아파 하고 밤에 막 울어요. 그럼 엄마들 막 주물러주고 병원에 가면 영양, 저 한방 가면은 보약 먹여주고 결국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따뜻하게 찜질해주고 성장통이에요. 근데 나이가 들면 뼈는 그대로인데 근육하고 인대가 막 쪼그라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쪼그라드니까 피가 안 가니까 막 쑤셔요. 그래서 어느 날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앉았더니 이게 이완이 되면서 너무 시원한 거야. 그래서 어르신들이 목욕탕 가서 뜨거운 물에 앉아 계시는 이유가 그 속에 들어가면 이완이 되고 풀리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거보다 일로 혈관이 심장하고 연결되는데 이 왼쪽이 이 소흉근이 짧아지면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관에 압박을 해가지고요, 피가 안 들어가서 심장이 멈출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거를 심근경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합니다. 30세 이상 되신 분들은 팔을 올리고 나서 항상 소흉근을 깊게 뜯어라. 그래서 심장의 혈액순환이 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라. 고객 관리할 때 또는 집에 가셔도 고객들에게 왼쪽 소흉근을 충분하게 뜯어주지 않으면 주무시다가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잘 풀어줘라 이 얘기를 했었어요. 요게 소흉근이에요. 여기에 붙어있는 게 늑골에 붙어있고 오구돌기. 잊지 마십시오. 저랑 이제 수기요법 할 때, 실기할 때, 체형관리팀이나 실기할 때 제가 이 오구돌기 부위를 찾아가지고 눌러서 치료하는 패턴도 저랑 같이 합니다. 자, 소흉근 맞고요. 삼각근은 크게 통증을 일으키지 않는다. 그러나 어깨에서 일어나는 통증의 근막들이 삼각근을 덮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통증이 나타나도 제가 얘기합니다. 그럼 교수님, 어깨 치료 잘하는 방법이 뭡니까? 답 알려드릴게요. 1번, 삼각근에는 무조건 핫팩 찜질을 해줘라.
만성적인 질환 얘기합니다. 지금 이게 뭐 갑자기 야구공 던져서 아파서 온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이 어깨가 아파요라고 왔을 때 우리의 인대, 건, 근막은 콜라겐 성분이라. 콜라겐, 닭발, 뭐 족발, 뭐 어떤 끈적임 다 그런 거 얘기하죠. 고기를 구울 때 잘 안 잘리는 거 전부 다 콜라겐인데 얘네가 어깨 주변에 몰려있으면 콜라겐은 따뜻하면은 녹는 성질이 있으니까 이 어깨 삼각근 부분은 따뜻한 온열 관리를 해라. 두 번째, 어깨의 진짜 문제는 극상근에서 일으킨다. 그 다음에 치료는 소원근에서 해라. 오십견은 견갑 하근을 풀어라. 이걸 제가 얘기를 했어요. 자, 어깨가 아파서 잠을 못 잤어요 라고 얘기하면 극하근. 브레이저근을 혼자 못 풀어요? 극하근. 자, 세수를 못하겠어요. 빗질을 못하겠어요. 밥을 못 먹겠어요. 극상근. 그죠? 그리고 이렇게 팔이 일직선으로 안 가요? 극상근. 극상근. 그리고 팔을 올릴 때마다 두둑 두둑 소리가 나요. 우둑 우둑. 극상근. 팔을 올리다가 힘이 빠져가지고 툭 떨어져요. 극상근. 극상근 여러 가지예요. 극하근은 간단하잖아요. 어깨가 아파서 잠 못 잤어요. 브레이저근 혼자 못 불렀어요. 그러면 치료의 포인트인 소원근은 두 개의 신경이 나온다. 액와신경하고 요골신경이 나온다. 오십견을 치료하는 근육은 견갑하근이다. 그리고 견갑하근의 지배 경락은 심장이다. 심경락이다. 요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뻔한 얘기야. 어깨가 아파? 아, 어떻게 아파? 움직여봐. 근데 나는 어깨가 움직일 때마다 자꾸 소리가 나. 극상근이야. 나 어저께 어깨 아파 잠을 못 잤잖아? 극하근이야. 나는 브레이저끈을 혼자 못 풀어. 뭐예요? 극하근이야. 그러면은 하나 더. 허리가 아파서 잠을 못 잤대. 요방형근이죠. 요렇게 계속 해요. 바지가 돌아갔대. 장요근. 바지가 끌렸대. 요방형근. 기침할 때 허리가 아프대요. 요방형근. 돌아눕지 못한대요. 요방형근. 잠잘 때 허리가 아프대요. 요방형근. 이게 지금 지식이 아니라니까요. 근데 오늘 처음 듣는데 받아 적다가 볼펜 내려도 쳐다봐요. 너무 빨리 얘기하잖아요, 교수님. 응? 응. 얼굴 표정 보면 다 알아. 유튜브 계속 반복해서 돌려보시면 다 나오니까 보세요. 자, 어깨. 여기서 제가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얘기를 한번 해줍니다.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너무 아파. 그래서 치료해준 사람이 잡고 이렇게 올렸더니 고기 넘어갔더니 괜찮아. 요거는 회전근개 파열. 오십견은 아파서 올리려고 해도 안 올라가요. 그리고 새벽에 밤에 너무 어깨가 아파요. 이거는 오십견이에요. 50살을 전후로 온다. 제가 이제 미국에 가서 우리 맥스정 원장님한테 혼났던 게 영어 발음 때문에 혼났어요. 저는 frozen shoulder라고 공부를 했는데 frozen shoulder래요. 어쨌든 frozen이든 frozen이든 나는 어쨌든 frozen이에요. 그죠? 그래서 수업 끝나는데 차 타고 가시면서 이제 영상 보시면 우리 맥스정이 얘기할 거예요. 나한테 지트가 틀리셨어요. 뭐 했더니 frozen. 똑같아요. 우리는 아쿠아리움이라고 하는데 우리 영어 가셨던 그 교수님은 aquarium, aquarium 그렇게 하는 거 똑같은 거잖아요. 나는 freezing shoulder, 미국식은 frozen shoulder, 오십견, 얼었다, 동결견이에요. 동결견. 얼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깨가 얼었다. 그래서 한국어로 뭐라고 변형되냐면 유착성 관절 낭염 이렇게 해석이 됐었어요. 유착이 됐대요. 근데 이제 이게 나이가 50견으로 왔기 때문에 50견이다. 그래서 견갑하근을 풀면은 너무 효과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랑 실기할 때 어깨에 대해서 화해주고 또 이 가짜 포인트에다가 파스 붙여가면서 올렸던 그 동작들은 유튜브에 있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광배근, 일명 수영선수 근육이라고 하죠. 등에서 V자가 나와주는데 이 근육도 잘 보세요. 하얀 선을 보세요. 쭉 연결되죠. 저기를 어떻게 관리해야 돼요, 그러면? 온열 관리. 근데 천장관절 라인, 이 골반 라인 여기서 전부 다 쫙 백선이죠. 이곳이 되게 차갑게 저희가 작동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고객 관리할 때 어느 날 핫팩이다 따뜻한 거를 이 천장관절 위에 그 팔료혈에다 올려놓으면 여자분들은 이 자궁의 에너지가 돌아요. 여기가 따뜻해져요. 저 팔료혈에 요 포인트, 여기 8개 자리, 요 자리는 여자들의 생식기랑 같아서 저기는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 특히 임신한 사람은 거기 치게 되면 유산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저 부분은 따뜻하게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따뜻하게 덮어놓으셔야 돼요. 팔료혈. 네. 그래서 요 부분을 온열 관리해주고, 어디 보세요. 어디까지 붙었어요? 팔까지 붙었죠. 이게 또 문제인데 제가 그 얘기합니다. 골반의 틀어짐은 도대체 어디까지 연관이 되는 건데? 라고 얘기할 때 팔. 제 고객 중에서 헤어 디자이너가 계셨어요. 팔이 이렇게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이분이 골반이 완전히 틀어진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골반 틀어질 일이 없었대요. 다리도 꼬고 있지 않고 평소에 생활이 골반 틀어지는 일을 안 했대요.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직업이 뭔데요? 헤어 디자이너시죠. 근데 어떻게 돼요? 보세요. 이쪽 그림에서 여기 팔을 들어서 이 근육이 당겨서 여기 당기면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죠. 결국 광배근이란 근육은 팔에서도 영향을 주고 골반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팔에 문제가 있다, 어깨가 아프다 할 때도 꼬리뼈까지 풀고, 골반에 틀어짐이 있다라고 해도 어디까지? 어깨까지 풀어줘야 할 이유가 이 광배근의 영향이에요. 자, 요거 보고요. 제가 이 얘기했어요. 허리가 아픈 주범은 요방형근, 그리고 동조하는 근육은 광배근하고 하후거근, 그리고 치료는 장요근. 자, 여기에 이렇게 세 개의 줄을 묶어놓고 다시 하나의 줄을 묶어서 여기서 줄다리기를 합니다. 세 개의 힘을 써야지 하나랑 맞받을 수 있는 힘의 에너지가 돼요. 얘를 장요근이라고 부를 거고, 여기에 아픈 얘를 요 방형근이라고 부를 거고, 요 위에 거를 광배근이라고 부를 거고, 여기를 하후거근이라고 부를 겁니다. 그러면 세 개의 힘이 합쳐져야지 얘 하나의 힘하고 대항을 해요. 얘는 배 쪽에 있고 얘는 등 쪽에 있습니다. 고객이 허리가 아파서 오셨어요. 허리가 아파서 통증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랬더니 우리는 여기에서 통증이어서 느슨해져요. 그럼 얘가 느슨해지면 여기가 힘이 세니까 이리로 딸려가겠죠. 그러면은 얘를 균형을 맞추려면 얘를 느슨하게 놓으면 그 자리에 있겠죠. 그 얘기 뭐냐면 배에 있는 압력과 등에 있는 압력을 계속 균형을 맞춰주는 거예요. 허리 치료할 때. 아, 허리가 과하게 과긴장되어 있으면 배의 근육을 긴장시켜주면 되고, 허리가 너무 느슨하면 배를 좀 풀어주면 되고, 그 역할을 하는 게 장요근이고, 이 장요근에 영향을 주는 것이 소장이다라는 거예요. 소장. 장기예요, 장기. 그래서 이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소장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소화관의 길이는 몇 미터? 12m 중에서 소장의 길이는 7m. 동양인이 서양인보다 장이 몇 센치가 길다? 60cm가 동양인이 길다. 이유는 채식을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소장은 오른쪽이 붙어 있고 왼쪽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숨을 쉬면 움직였다 빠져주면 간의 움직임에 영향을 준다 라는 가설을 두고, 요 소장은 자, 겉으로 볼 때 우리가 장기가 전면, 중면, 후면 장기가 있어요. 정면에 보이는 장기는 횡행결장, 소장, 위, 간은 전면에 있죠. 자, 중간 장기는 뭐가 있을까요? 비장, 응? 비장이 있고 여기에 상행결장, 하행결장이 있고 뒤에 후쪽 장기는 신장, 신장이 있어요. 자, 일단 크게 볼 때. 그래서 소장은 전면에 장기가 있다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밀어내면, 소장을 이렇게 밀면 장요근이 잡혀요. 그래서 장요근을 강제로 잘 밀었다 치면 하행결장이 잡힌다고요. 그래서 이 소장이라는 거는요, 이제 수기를 하다 보면 너무 재밌는 게 우리 인체가 회복력도 좋지만 어느 순간에는 치유력도 자기 몸이 막을 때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렇게 틀어진 사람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고객 관리를 해줘가지고 몸을 요렇게 만져줬어요. 그랬더니 조금 지났더니 요렇게 또 돌아가요. 집에 갈 때. 왜? 뇌는요, 요렇게 틀어졌다는 요 상황을 정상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만져줬다고 해도 나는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 근데 또 내일 모레 왔더니 또 만져! 또 돌아갈래? 또 만져! 또 돌아갈래? 또 만져! 또 돌아갈래? 또 만져! 또 돌아갈래? 몇 번 했어요 지금? 10번 해야 되거든. <laughs> 자, 하루 걸러서 10번 정도면은 거의 3주 걸려요. 3주 정도 딱 걸리면 뇌에서 착닥 교란 반응이 일어나요. 원래 그 자리에 틀어졌던 자리가 정상이 아닌가비요? 그래서 이쪽으로 딱 코드를 바꿔서 일로 정상으로 바꿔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여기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치료라는 시간을 가지려면